I never made it, but I know what it takes. I'm motivated by a mix of emotion. Got my statement, and I'm
안녕하세요. 에티오피아에 사는 준입니다. 이번 주도 목요일과 금요일 양일 모두 수업을 정상적으로, 아니 정상적이진 않고요. 진행을 완료했습니다. 이 정상적이지 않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번 주가 아이들이 그러니까 토요일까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그 중간고사를 보는 기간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아이들 이번 주 목요일날 수업을 하려고 이제 고아원을 방문하니까 아이들이 허가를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오늘 저기 수업은 좀 빨리 끝내줄 수 있냐라는 얘기를 해가지고, 그래서 평소에 반절보다 조금 못 되는 40여 분 정도를 목요일날 친구들 수업하고, 그리고 금요일날 친구들도 수업을 했습니다. 그래도 기특한 거는 미리 와가지고 먼저 이렇게 양해를 구하더라고요. 여기 살면서 사실 에티오피아 친구들한테 좀 실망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나름 이 부분이 저를 기쁘게 하는 요소 중에 하나였어요. 아이들이 어쨌든 적극적으로 컴퓨터 수업에 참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본인이 이제 제가 물어보기 전에 먼저 설명을 하는 것들도 보기 좋았고, 어쨌든 저에 대해서 좀 신뢰를 하고 저를 좀 많이 믿고 있는 걸 느끼겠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기분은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고민거리였던 아이들을 얼마만큼 어떻게 교육하고 어떻게 supporting 해야 될까라는 부분에 있어서 일단은 잠정적으로 조금 심플하게 결론을 내렸어요. 이 후원금이 소진이 될 때까지 이제 계속 supporting을 하자로 우선 잠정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제 원래 그 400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을 후원 받았었잖아요. 근데 그 중에 이제 약 3분의 1 정도는 소진이 됐고요. 여전히 3분의 2 정도 금액이 남은 상태예요. 원래 그 초반에 아이들 실무 교육까지 비용을 대신 내주는 그런 방향으로 잡았다가 타이밍 적절하게 아이들이 5명, 8명, 그러니까 총 13명의 아이들이 한 다섯, 아니, 그러니까 5명은 그 하얏트 리젠시라는 호텔에서 실무교육 서비스를 진행하기로 했고요. 그리고 나머지 8명은 살람 빌리지라는, 거기도 이제 NGO 단체인가? 아무튼 고아원을 운영하는 단체인데, 거기서 이제 실무 교육을 진행을 하기로 해서 지금 아이들이 거기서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6개월짜리 코스로요. 근데 이게 표면상으로는 사실 되게 좋겠다, 잘 됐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긴 한데, 근데 여기 살면서 느끼는 입장으로는 아이들이 그 트레이닝 비용을 전혀 안 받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듣기로는 이제 하얏트 리젠시는 뭐 교통비도 지원이 전혀 안 되고요. 그러니까 6개월 동안 비용 없이 그냥 교육만 받는 거고요. 그리고 살람 빌리지 같은 경우는 교통비는 준대요. 한 월 500비르니까 10,000원 좀 넘는 금액을 준다고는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사실 모르겠어요. 제 느낌상에는 애들을 교육을 해준다라는 입장보다는 그런 기업이나 그런 기관에서 아이들을 일단은 낮은 비용으로 일을 할 만한 사람을 찾기 위해, 만들기 위해 그냥 진행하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느낌이 살짝 들어서 저는 사실 좀 내키진 않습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13명 아이들이 교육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 와중에 다른 교육을 진행할 거는 시간 여유상 거의 불가능해가지고 아이들 실무 교육을 제가 진행하는 거는 일단은 잠정적으로 보류된 상태인데, 여튼 다시 말씀드리는 것처럼 아이들이 이제 그러니까 후원금이 마무리될 때까지 아이들을 supporting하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오늘 이제 수업을 하러 갔는데 금요일에 교육을 받는 아이들 중에 한 명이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리고 고아원 원장분을 통해서 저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고아원 원장하고 그 친구하고 그리고 할렐루야 같이 해가지고 대화를 했는데 얘기의 요는 이거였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거였고요. 이 친구가 지금 이제 트레이닝을 받는 친구 중에 한 명이에요. 13명 중에 한 명인데 그 중에 4명의 친구가 고등학교 수업 과정을 마무리를 못한 거예요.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수업 과정이 남았든 남지 않았든 이 고아원에서는 만 18세가 되면 나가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래서 지금 이 친구가 트레이닝 받는 게 고아원을 나가기 위한 최종 단계에 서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학교 공부는 마쳐야 아시다시피 뭐 최소한 어디 가서 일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들은 어쨌든 그걸 인지하고 있고, 그래서 학교 공부는 끝마치고 싶어가지고 나중에 본인이 이제 고아원에서 퇴거할 때 받는 펀딩 지원금의 일부를 학비로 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학교는 이제 학교 근처에 있는 학교가 아니고 우리나라로 치면 야학 있잖아요. 야학. 그래서 야학 학교에 별도의 비용을 내고 이제 두 학기 비용을 냈더라고요. 근데 이제 한 학기가 남았는데 그 4명의 학기 비용을 조금 supporting 해 줬으면 해달라는 요청을 고아원 원장분을 통해서 저한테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아이들을 도와주기 위한 거고 또 공부를 하겠다는데 그걸 어떻게 막겠습니까? 그래서 당연히 지원해주기로 했고, 그래서 다음 주 목요일 날 아침 일찍 아이들을 만나서 그 아이들과 그 야학 학교를 방문을 해서 이제 그 수업료를 납부를 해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애들 데리고 나가니까 맛있는 거 사 먹여야죠. 저는 이제 그럴 예정입니다. 알고 보니까 그 야학이 지금 저희 집에서 일하고 있는 한나 있잖아요. 그 한나 친구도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거든요. 학교를 이제 야학을 이제 지난번에 하는 거 보니까 매일 갈 필요 없고 이제 집에서 계속 공부하다가 시험 때나 이럴 때만 이제 가서 시험을 치르는 방식인 것 같아요. 일을 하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편의가 맞춰진 그런 학교인 것 같습니다. 그런 학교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다음 주 목요일 날 그 학교를 방문할 때, 아이들과 방문할 때 그 부분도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래저래 말하다 보니까 얘기가 좀 길어졌네요. 이상 에티오피아에 사는 주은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